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저하고 교독하겠습니다. 당신들이 어떤 성읍에 가까이 가서 공격할 때에는 먼저 그 성읍에 평화를 청하십시오.
만일 그 성읍 백성이 평화 제의를 받아들이고 당신들에게 성문을 열거든 그 성 안에 있는 백성을 당신들의 노비로 삼고 당신들을 섬기게 하십시오.
그들이 당신들의 평화 제의를 거부하고 싸우러 나오거든 당신들은 그 성을 포위하고 공격하십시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그 성읍을 당신들의 손에 넘겨주셨으니 거기에 있는 남자는 모두 칼로 쳐서 죽이십시오.
여자들과 아이들과 가축과 그 밖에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은 전리품으로 가져도 됩니다. 당신들이 당신들의 대적에게서 빼앗은 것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것이니 당신들의 마음대로 먹고 쓸 수가 있습니다.
당신들의 주변 민족들의 성읍에 딸리지 아니한 당신들로부터 먼 거리에 있는 성읍들에도 이렇게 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주신 땅에 있는 성읍을 점령하였을 때에는 숨쉬는 것은 하나도 살려두면 안 됩니다.
곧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명하신 대로 전멸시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그들의 신을 섬기는 온갖 역겨운 일을 당신들에게 가르쳐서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죄를 짓게 할 것입니다.
당신들이 한 성읍을 점령하려고 둘러싸서 공격하는데 오랜 기간이 걸리더라도 거기에 있는 과일나무를 도끼로 마구 찍어서는 안 됩니다. 과일은 따서 먹도록 하십시오. 그러나 나무를 찍어 버리지는 마십시오. 들에 있는 나무가 온수라도 된단 말입니까? 어찌 그 나무들을 포위하겠습니까?
네, 다 같이. 다만 먹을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당신들이 알고 있으니 그런 나무는 찍어도 좋습니다. 당신들은 그런 나무를 찍어서 당신들과 싸우는 성읍을 점령할 때까지 성읍을 포위하는 데 필요한 장비를 만들어 쓰도록 하십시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음, 사건이 아닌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사건이 아닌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사건이 아닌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음, 이 말씀은 이거하고 똑같아요. 우리들이 저기 평소에 알고 있는 전쟁은 누구 것이죠? 하나님 것이죠. 어, 우리들이 많이 그렇게 하잖아요. 전쟁은 하나님 것입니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가 가지고 있습니다. 사건은 사건을 보지 말고 어, 전쟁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사건은 음, 상황과 조건이 다 다르죠. 그러니까 어, 시대와 어, 장소와 상황과 조건의 조건이 다 다릅니다. 말하자면 뭐 고대 전쟁이 있었고 현대 전쟁이 좀 다르잖아요. 어, 서양의 전쟁과 동양의 전쟁이 좀 다르고 <laughs> 가정의 전쟁도 다르죠. 이 집, 이 가정이 이, 가정의 전쟁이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이 가정의 문제와 이 가정의 에, 다툼과 저 가정의 문제와 저 가정의 다툼이 다른 것처럼 사건은, 전쟁은 다 상황과 조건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동양이든 서양이든 고대든 현대든 이 가정이든 저 가정이든 하나님은 동일하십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사건, 눈에 보이는 전쟁, 눈에 보이는 문제 이런 것을 우리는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기독교는 그 문제의 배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은총이 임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그 현상, 사건, 전쟁을 보면요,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겁니다. 사건, 전쟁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전쟁은 하나님 것입니다. 모든 전쟁은 하나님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전쟁에 나타나는 현상을 보지 말고 그 배후에 계신 하나님을 봐야 되지요. 모든, 모든 전쟁은 하나님 것입니다. 이거를 사람들이 좀 잘못 해석해가지고 내가 하는 모든 전쟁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나는 다 이길 거야, 이렇게 보통 해석하는 분들이 있어요. 전쟁은 하나님 것이니 하나님께 다 맡기면 우리가 하는 모든 전쟁은 다 이길 거야. 전제는 그렇게 깔려있는 거죠. 나는 무조건 선하다, 이런 전제가 깔려있는 거죠. 근데 거듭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세상은 기본적으로 나의 선과 너의 선의 싸움이에요. 음, 어쨌든 부부, 부부싸움을 뭐 간단하게 생각해 보세요. 어, 내가 남편이고 어, 상대방은 아내라. 제가 남편이니까 제 입장에서 보면 내가 남편이고 우리 아내가 있어요. 그러면 둘이 부부싸움 할 때 나의 선이 있죠. 나는 이게 옳다고 생각해. 우리 아내는 그 아내가 생각하는 걸 옳다고 생각해. 그래서 서로 다투는 거죠. 좀 심하게 말하면 부부 전쟁을 하는 거죠. 어? 나는 내가 선, 선이라고 생각하고 옳다고 생각하고, 아내는 아내가 선이라고 생각하고 옳다고 생각하고.
아내가 물론 정말 음, 잘못된 경우도 있어요. 한쪽이. 근데 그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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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죠. 저와 여러분이 평소에 접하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한쪽이 정말 악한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는 상정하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는 어, 상정하지 않아요. 어, 이렇게 우리가 평상시에 대하는 것은 이겁니다. 나의 선과 너의 선이 충돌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가 다투는 거죠. 이걸 부부 전쟁이라고 하잖아요. 이 부부가 전쟁하면 가정이 형편없죠. 자녀들도 고생하고. 그래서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나, 나의 선과 너의 선이 충돌할 때, 전쟁이 날 때, 하나님이 전쟁, 전쟁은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표현을 쓰면, 이사, 나에게 하나님, 전쟁이 하나님 것이다 하면 하나님은 내 편을 들어서 저 아내를 굴복시킬 거야. 이쪽 아내 입장에서는, 아내도 기독교이니까 아내 입장에서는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것이다 하면서 아내 입장에서는 하나님은 내 편 들어서 이 사람을 굴복시켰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은 하나님 것이다라는 표현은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중요했죠. 다윗은 모든 전쟁에서 하나님을 봤습니다. 예, 예를 하나 들면 어, 여리고를 점령할 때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봤죠. 근데 아이성을 점령할 때는 하나님을 못 봤잖아요. 그죠? 전쟁의 상황은 아이성과 저, 어, 여리고의 전쟁의 상황은 비슷했어요. 오히려 아이성이 더 작았죠. 쉽게 쉽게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놓고 다 싸울 때 여리고성은 하나님을 받고 아이성은 하나님을 안 본 거죠. 그래서 전쟁은 하나님 것이라는 뜻은 그 전쟁 자체에서 여리고성 전쟁과 아이성 전쟁에서 하나님을 받느냐 안 받느냐에 따라서 전쟁의 승패가 갈리는 것을, 그래서 전쟁은 하나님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건을 보면 안 되고 그 배후에 계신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그래야 승리합니다. 나와 아내와의 전쟁 속에서 그 문제, 둘이 다투는 그 문제를 보면 해결이 안 됩니다. 승리가 안 됩니다. 누구도 승리할 수 없어요. 부부의 세계? <laughs> 요즘 부부의 세계라는 드라마가 대단하죠. 어, 지난 주일날 종영을 했나?
사건을 보면 해결이 안 됩니다. 늘 인간은 나의, 나의 이익과 나의 선과 너의 이익, 너의 선이 충돌하기 때문에. 그리고 누구도 옳지 않아요. 백 퍼센트 옳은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사건의 배후에 하나님을 보면 두 사람이 화평할 수 있는 거죠. 해결점을 찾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밤 본문의 핵심 제목을 봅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사건이 아닌 하나님을 봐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잘 보세요. 사건은 시대와 상황과 조건에 따라 천차만별이에요. 부부싸움 할 때 천차만별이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모든 전쟁할 때 이유, 조건, 상황은 천차만별입니다. 그런데 사건이 아닌 하나님을 볼 때 그 하나님은 동일하십니다. 언제나 동일합니다. 사랑하신 분이고 화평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주님에게로 이끄시는 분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자, 오늘 오늘 이제 그래서 그런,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본문은 이제 전쟁을 시작할 때를 얘기하는 거죠. 전쟁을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전쟁을 시작합니다. 십 절 공격할 때 먼저 어떻게 하라고요? 평화를 청하랍니다. 평화를 청하죠. 그래서 평화를 청하면 뭐 평화롭게 하면 되는 것이죠. 응? 그리고 그 밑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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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노비로 삼고 이런 것은 뭐 그 당시 상황이에요. 그 당시 상황에는 평화를 청해서 거기서 항복을 하면 어, 다 노비로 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안 그렇죠. 요즘은 전쟁 끝나고 패전국에 다 노비로 삼습니까? 뭐 옛날 방식은 노비로 삼았지만 요즘 방식은 조금 다르죠. 뭐 독일하고 일본이 패망했다고 해서 그들을 노비로 삼은 건 아니죠. 물론 그들에게 그, 그 엄청난 전쟁 배상금도 매기고 뭐 여러 가지 조건을 갖긴 했지만 노비로 삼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상황은 노비로 삼는 게 어떤 어떤 국제 관례랄까? 뭐 그런 거였기 때문에 노비로 삼으라는 거예요. 이 노비를 지금 그런 생각 가지고 노비로 하면은 국제 평화조약이나 그런 것에 어긋납니다. 요때는 그랬어요. 근데 지금도 노예를 삼아야 되겠다고 성경에 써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그렇죠. 이거 어린아이 같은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평화 제의를 거부하면 십이 절. 어, 평화 제의를 거부하면 당연히 싸우겠죠. 그건 뭐 당, 당연한 거죠. 그래서 공격합니다. 공격해서 어떻게 하라냐면 십삼 절의 마지막 남자는 모두 칼로 쳐 죽입니다. 전쟁을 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십사 절 여자들과 아이들과 가축과 그 밖의 모든 것은 전리품으로 가지게 됩니다. 가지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 당시 전쟁은 이렇게 했어요. 자, 다시 한번 거기 확인해 보면 남자는 모두 칼로 쳐 죽인다는 얘기는 이게 전쟁에 참여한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일종의 지금으로 얘기하면 전범을 얘기하는 거예요. 전쟁 범죄를 벌인 사람들. 이게 그러니까 전쟁에 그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될 거예요. 전쟁에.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자는 죽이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아이들, 아이들이란 얘기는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아이들. 여기 아이들 중에는 어린 남자애들도 있는 거죠. 어? 모든 남자가 아니에요. 어리, 그러니까 어린 남자의 이십 세 이하라든가 뭐 이런 애들은 죽이지 말라는 얘기죠. 당연히 가축과 모든 것은 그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뭐 다 전리품으로 다 차지하라는 얘기인데, 이건 그 당시에 전쟁은 다 그렇게 했잖아요. 다 차지해서 뭐 여자든 아이든 어, 남자는 다 죽이고 나머지는 노비로 삼고 뭐 이렇게 다 했습니다. 실제. 그래서 전쟁 노비가 제일 많았어요. 예전에. 로마가 전쟁에서 승리하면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노비로, 자기 노비로 썼죠. 그래가지고 그 한때는 로마 시민보다 전쟁 노비가 더 많았었어요. 그런 역사적인 일도 있죠. 뭐 카르타고라는 나라는 훨씬 많았다고 그러죠. 어? 저 잘 모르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훨씬 많았대요. 훨씬이 뭐 한, 뭐, 뭐, 그 <coughs> 카르타고 시민보다 노, 노예가 <clears throat> 몇 배가 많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해서 옛날에는 그 노예의 그 경제력, 사람의 노동력 가지고 이제 상, 그 시민들이 그 자신들의 부유함을 누렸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있었던 얘기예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 그렇게 안 합니다. 지금은 전쟁하고 나서 그 연합군들하고 뭐 연합, 옛날에 연합군하고 동맹하고 그 전쟁했잖아요. 이 차 대전에. 예? 뭐 독일, 어, 나치, 뭐 이탈리아, 파시즘, 그다음에 일본, 이렇게 다 파시즘들하고 이제 연합군하고 뭐 이렇게 전쟁을 했어요. 결국은 연합군이 이겼죠. 연합군들이 졌으면 역사는 또 달라졌겠지만 어쨌든 연합군들이 이겨서 패전국과 승전국이 있게 되고, 그리고 국제 이제 그 전쟁 후에 이제 협정 같은 것들을 맺어가지고 그 후에 처리가 되죠. 음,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뭐 노예로 삼지 않았죠. 그리고 또 어, 처음에는 엄청난 전쟁 배상금을 물리고 막 이렇게 했지만 어, 어, 뭐 나중에는 뭐 감해주고 뭐 이런 일도 있었고요. 또 실제로 패전국들은 그 후에 이제 국제적인 어떤 음, 관계 속에서 좀 이렇게 제약을 많이 받았죠. 그죠? 어, 다 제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지금 평화헌법이 있죠. 최근에 <laughs> 아베 정권에서 평화헌법을 좀 개정하려고 전쟁할 수 있는 국가로 만들겠다고 그러는데, 그때 패전해가지고 그, 어, 그 평화헌법을 만들었죠. 전쟁하지 않는 국가. 그죠?
독일도 이제 동독과 서독이 나뉘는 관계가 됐고, 이탈리아도 어, 그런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이 당시하고는 다른 거예요. 여러분, 조건과 상황이 다르잖아요. 요 당시 그, 그 시대에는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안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건, 전쟁은 시대와 상황과 조건과 이런 것들에 따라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 시대와 상황과 조건인 이 사건 자체, 전쟁 자체를 보면 안 됩니다. 왜냐면 달라졌는데 지금하고도 다르고, 뭐 여기처럼 해가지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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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쟁에 예, 화평을 청해서 어, 뭐, 뭐, 항복하면 다 노비로 삼고, 뭐, 쳐서 죽이고, 남자들은 다 쳐서 죽이고 이렇게 합니까? 그렇지 않죠. 선별해서 어, 전범들만 재판해서 어, 처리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건을 보지 마세요. 사건을 보면 큰일 납니다. 어, 오해를 많이 해서 그래요. 우리가 기독교인들이 비기독교인들 거를 대할 때, 대할 때 이렇게 대하면 안 돼요. 성경적으로. 진멸하라는 말을 그대로 하면 안 되죠. 진멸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거기 음, 십육 절 진멸을 보겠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어, 점령하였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숨 쉬는 것은 하나도 살려두면 안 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십육 절 진멸하라는 겁니다. 헬렘이라고 그러는데 숨 쉬는 것은 하나도 남겨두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 명하신 대로 전멸해야 됩니다. 거기, 예, 거기 가나안 족, 족속들 얘기합니다. 근데 이 십육 절 십칠 절은 그 위하고 다르잖아요. 그죠? 위는 분명히 뭐라고 했어요? 여자와 아이들, 가축, 전리품들 가지라고 그랬잖아요. 다 없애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십육 절 십칠 절은 하나도 살려두면 안 된다고 그러고 전멸시켜야 된다. 진멸하라고 그렇게 했어요. 그럼 위하고 모순되잖아요. 근데 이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분명하게. 이 말 십육 절 십칠 절을 주신 이유는 십팔 절 때문에 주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중요하니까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그들의 신을 섬기는 온갖 역겨운 일을 당신들에게 가르쳐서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죄를 짓게 할 것입니다. 이게 대표적인 게 그 삼손과 들릴라죠. 델, 델, 델릴라인가 데릴라인가. 가나안 족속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진멸하지 않아가지고 나중에 에, 들릴라가 삼손을 이렇게 꿰어가지고 어, 이렇게 꿰어서 어떻게 했죠? 이방인의 습성을 따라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맡기신 일을 소홀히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일들이 발생했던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진멸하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은 하나님께 떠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저 가나안에 정착해서 그 땅의 신, 땅의 신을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계속 수, 그, 섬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거란 말이에요. 이유가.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 진멸의 이유, 전멸의 이유, 헬렘, 헬렘의 이유가 뭐냐? 십팔 절인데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 하는 거예요. 근데 자, 여러분 분명하게 우리 기억하는데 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킨다는 것은 나를 지키는 거죠. 나를 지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나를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나를 지킬 때 많은 사람들이 잘못 범하는 게 뭐냐면 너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나를 지키려고 하는데 너 때문이라고. 그래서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기잖아요. 나를 지킬 수 없는 일이 생기잖아요. 너 때문이라고 그러면서 이 사람을 쳐요. 다 남 탓하죠. 남 탓. 내 탓입니다 하는 게 아니라 남 탓. 그래서 이 사람을 죽임으로써 내가 거룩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했죠? 대표적인 예가 그거잖아요. 예수님 앞으로 창녀를 데려왔잖아요, 사람들이. 창녀가 있죠. 그걸 데려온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저 창녀만 죽이면 우리가 거룩한 거죠. 근데 예수님이 창녀 놓고 이 사람들에게 얘기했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 먼저 돌로 치라. 그랬더니 다 슬금슬금 다 도망가잖아요. 왜 돌로 치고 싶은 거예요? 이 사람 때문에 내가 거룩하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거죠. 분명히 이 무리 중에 이 창녀하고 놀아난 놈이 있어요. 있단 말이에요. 그럼 창녀가 혼자 창녀됩니까? 그래놓고 자기는 창녀를 죽임으로써 자기의 거룩함을 나타내려고. 그게 인간의 기본적인 속성이에요. 그래서 거룩함이라는 것은 너 때문이 아닙니다. 거룩함이 침해되는 건 너 때문이 아니고 나 때문이에요. 가나안에 들어가서 바알신을 숭배하는 것은 바알신 때문이 아니에요. 내가, 내가 그쪽으로 간 거죠. 들릴라 때문이 아니에요. 사실은 삼손이 그쪽으로 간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우리의 신앙생활 할 때 늘 상대방을 아, 좋은 목사님이 와야 된다고 하면서 저 목사님을 많이 초빙하려고 애를 쓰잖아요. 아, 내가 좋은 성도가 돼야죠. 제 입장에서는, 제 입장에서는 아, 좋은 성도와 만나야 되는데 내가 좋은 목사. 그게 거룩함을 지키는 방식입니다. 자, 이 십팔 절은 그래서 진멸의 이유, 헬렘의 이유는 진멸에는 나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인데 나의 거룩함은 너 때문에 훼손되는 게 아니고 나 때문에 훼손되는 겁니다. 그게 분명한 거고, 그래서 이 말씀은 진멸의 말씀은 누구한테 주는 거냐? 나에게 주는 거예요. 무슨, 뭐냐면 어, 무엇을 완전히 다 없애라는 거냐? 하나도 살려주면 안 된다는 거냐? 비록 작은 것이라도 나 자신이 거룩함을 훼손하는 것이 있으면 진멸시키라는 거죠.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십구 절부터 보면 이십 절, 이십일, 십구 절, 이십 절은 뭐죠? 공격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거기 있는 과일나무를 도끼로 마구 찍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요. 사람들이 진멸하라고 하니까 이런 것까지 나무까지 막 다 태워버리라는 얘기로 다 알아듣잖아요. 근데 과일나무는 사-, 남겨놓으라는 거죠. 왜 남겨놓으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거와 상관이 없다는 거죠. 먹고 마시는 거라는 얘기죠. 그 뭐야, 아간? 아간 얘기하면서 다 없애라고 그랬는데 왜 챙겼냐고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과일나무 그냥 두래잖아요. 근데 아간이 왜 나쁜 거죠? 자기 욕심을 챙긴 거죠. 그래서 문제가 된 거지. 다 진멸하라는 게 거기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불태워 없애라는 것처럼 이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진멸의 가장 본질적인 이유는 거룩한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내게 있는 것들을 진멸하는 거예요. 내 잘못을. 그게 본질적인 겁니다. 비록 작은 것이라도 거룩함을 훼손하는 것이, 훼손하는 요인이 된다면 타협하지 말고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거죠. 그게 근본입니다. 나 자신을 거룩함을 네, 너 때문에 훼손한다고 해서 다 제거해버리면 이 세상은 전쟁밖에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화평의 하나님이죠. 예수님은 예수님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를 죽인 제사장, 본디오 빌라도, 헤롯 왕, 바리새인 다 죽였나요? 안 죽이셨어요. 그리고도 예수님은 예수님의 거룩함을 지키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부활로 옮기신 거예요. 우리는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가야 됩니다. 자, 제가 단적으로 하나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기독교에서는 의로운 전쟁은 없습니다.
기독교에는 의로운 전쟁은 없습니다. 에이 무슨요, 그, 그 구약 성경 보니까 엄청나게 많잖아요. 다 전쟁하고 막. 그건 애기의 생각이에요. 애기. 어린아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기독교는 의로운 전쟁은 없습니다. 오직 거룩한 희생만 있을 뿐입니다. 거룩한 전쟁, 성전이라는 표현이 쓰지 마세요. 기독교는 성전이 없어요. 이슬람에서 성전이라고 써요. 거룩할 성자에 전쟁 전자입니다. 없어요. 기독교는 성전, 의로운 전쟁, 거룩한 전쟁 없습니다. 오직 거룩한 희생만이 있습니다. 그러면 좀 억울해 보이죠. 억울해 보이잖아요. 근데 그 억울한 일을 당하셨잖아요. 누가? 우리가 믿는 주님 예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 부활의 영광을 입히셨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들먹, 소위 말해서 우리 기독교 신앙 속에서 예수의 이름을 소위 말해서 막 들먹거리잖아요. 막 이쪽 갖다 쓰고 이쪽 갖다 쓰고. 그만큼 예수님 이름 앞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무릎 꿇고 있잖아요. 부활하셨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기독교를 믿었더니 손해만 나더라. 맨날 헌신과 봉사만 하라고 그러고 <laughs> 보통 뭐 어디 가서 일하면 월급 주는데 일당 주는데 기독교 교회 가서 일하면 어, 희생하고 헌신하면 오히려 헌금이나 내야 되고 <laughs> 거꾸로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아니 뭐 하기 싫으면 안 하시면 돼요. 헌신 희생 하지 마세요. 뭐 헌금 안 하시고 싶으면 하지 마세요. 음? 마음이 없는 헌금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마음이 없는 헌신 희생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냥 여러분이 정말 기독교 정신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싶다. 하나님의 거룩함 안으로 들어가고 싶다. 하나님의 신비 속에서 부활의 예수님을 따라 살고 싶다. 그리고 그 은총 아래에서 정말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닮은 자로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사람답게 살고 싶다. 그럼 그렇게 사는 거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보이지, 보이지 않는, 눈으로는 볼 수 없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신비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전쟁은 하나님 겁니다. 그래서 전쟁 자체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볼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언제나 자비와 평화와 화평 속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고 끝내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의 승리로 이끄신 그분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 하루 그런 부활의 승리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전쟁은 하나님 것입니다. 우리는 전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보고 나아갈 때 부활의 영광으로 이끄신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하나님의 신비 가운데로 이끄셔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